기훈이 뭐해요? 엄마 그쪽으로 갈까요? 기훈이 예뻐서 찍어주는 거예요. 도훈이는 잠을 자고 있고요. 기훈이 여기서 올챙이 봤지?
네.
기훈이 여기 올챙이 엄청 많이 있는 거 봤죠? 여기 올챙이가 돌 속에 숨어 있다가 이렇게 돌 던지면 막 후루룩 나와요. 보셨나요?
네.
보기 힘드네요. 이게 어른도 보기가 힘든데 기훈이가 봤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막 근데 엄청 많아요. 기훈이는 뭐 하고 놀아요? 기훈이 운동화 안 젖게 조심하고 있어요? 신발 안 젖게 조심하고 있어요? 잘했어요. 아, 엄마한테 손에 물을 닦고 있어요. 기훈아, 뭐 기다리면 된다고?
네.
기훈이 더워? 콧물 나왔어? 엄마한테 또 닦을 거야? 그래. 다 닦았니?